오늘은 신비아파트 카드를 가지고 재밌는 퀴즈를 준비했어요.
어떤 퀴즈인데?
궁금해요?
네.
궁금해요?
네.
궁금하면 500원.
1, 2, 3, 4, 5.
슉. 한번 해볼까요, 그럼?
지환도다 고고!
방법을 알려줄게요. 진명카드인데 요 위에 이름이 써있죠? 땡땡땡 진명이라고.
<laughs>
이걸 맞추는 거예요. 앞에 무슨 글자가 있는지. 자, 첫 번째 문제.
뭔데요?
뭘까요? 안 보이지롱.
똥마려 김명.
에? 똥마려? 아, 똥마려운 것 같긴 하네. <laughs> 땡!
퇴마사 김명.
뭐야, 어떻게 알았어요?
우리 대결해볼까? 보아라, 진정한 힘! 받아라, 어둠의 힘!
자, 두 번째 문제 낼게요.
네.
짠!
방해된
방해된 스마트폰? 방해된 스마트폰이 무슨 소리야?
응, 방해가 되는.
아, 시끄러워서 방해되는 스마트폰이야?
<laughs>
<laughs> 이드라가 시끄럽다고 나오는 거야?
네.
떼떼레떼떼 땡! 세 글자인 건 맞았는데 틀렸어. 귀신이 들렸다는 말을 뭐라고 하지?
빙의.
빙의? 좋았어. 그러면 세 글자로 땡땡땡 스마트폰.
빙의잖아.
오! 딩동댕. 눈 뭐예요, 눈?
내 친구 이들아?
뭐? 이들아? 지호랑 같이 있는데?
이들아.
할 말이 있다고?
Nope.
싫어, 안 갈 거야.
이들아.
삐졌나봐. <laughs> 혼자 안 있는데 왜 그러니 너?
이들아. 이들아.
응. 진짜?
Really?
어딨어?
이들아.
거의 다 왔어?
이들아.
진짜 보인다고?
이들아.
뒤는 왜 돌아보래?
이들아.
<laughs>
원래 만화에선 돌아보지 마 이러잖아.
돌아보지 마, 돌아보지 마.
근데 지금은 돌아보래.
이들아.
하나,
이들아.
둘.
이들아.
뭔가요?
얼굴이 바뀌었어요. 도깨비처럼 생겼는데? 지호 엄청 무서웠어?
네.
무서워서 지호는 못 본대요. 메롱메롱. 세 번째 문제 뭘까요? 땡땡 제왕의 귀환 우사첩이야.
대머리의 귀한 우사첩.
대머리 맞긴 맞는데 <laughs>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땡땡 제왕의 귀환이에요.
반짝제왕의 귀한.
<laughs> 맞는 것 같긴 한데 정답은 아니야. 뭔가 이상하다. 피, 땡, 제왕의 기원. 그 힌트야.
빛재앙의 귀한 우사첩.
나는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받아라.
핏빛 제왕이래.
뱀의 이빨!
뱀이다.
뱀이다, 뱀이다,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.
옛날에 사람들이 뱀 먹었어요? 맞아. 뱀 싫어.
자, 다음 문제 짠! 유화예요. 무슨 유화일까요?
도안적 신유아?
땡! 뭘까요?
이상한데? 그냥 유아 아닌가요?
어떻게 알았지? 와우. 함정이었는데? 그냥 유화 맞아요.
헤.
도안이를 만나러 갈 수 있도록 날 예쁘게 꾸며줄래?
도안이 만나러 간대?
좋은 향기가 나. 와, 반짝반짝거려. 나 너무 이쁜데? 어머, 아름다워. 고마워. 난 이제 도안이를 만나러 떠날게.
아깝다. 더 만나고 싶었는데. 유아야!
뭐야, 더 만나고 싶었어? <laughs> 도안이랑 싸워야겠는데?
건방지구나.
또. 짠! 인큐버스 땡땡. 뭘까요?
인큐버스 대머리.
대머리 좀 그만 놀려. <laughs> 동물이야, 동물.
알았습니다.
이게 무슨 동물 같이 생겼어?
박쥐.
그러면 뭘까? 합쳐서?
인큐버스 박쥐.
딩동댕. 점수가 안 올라가. 근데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. 버그. 으악! 점수가 안 올라. 빵점이야. 많이 갔는데?
아!
아우! 다음 문제. 짠! 땡땡땡 땡땡 사름기.
조명 카메라 사는기.
뭔 소리야 갑자기.
<laughs>
얘는 노래를 불러요.
노래 잘하는 사람기.
맞기는 맞는데 좀 어려운 말이야. 좀 힌트 줄게. 땡땡의 선율 사름기야.
그러면 파기의
파로 시작해. 기억났어?
기.
자, 맞았어요. 너무 어렵다 이름이.
무슨 노래요?
산토끼 노래야.
응. 설마 토끼 나오는 거 아니겠지?
토끼 나오나 진짜?
잡아먹었어.
먹었어.
우리 잡아먹었어.
자, 다음에는 자, 금돼지예요. 뭘까요?
먹는 게 재밌어, 근데.
맞기는 맞는데 <laughs> 여기 정답은 아니야.
자꾸 또 마려, 금돼지.
<laughs> 맞아. 금돼지는 자꾸 똥 싸지? 똥 마려운 거 맞는데 정답은 아니야. 힌트 줄게.
네.
탐욕의 땡땡땡 금돼지.
탐욕의 포식자.
뭐야, 지금 알고 있었어?
응.
그요. 잘 알아요.
나는 탐욕의 포식자, 금돼지.
뭐야, 왜 이렇게 안 끝나? 뭐야?
못하겠어요.
팔 아파서 그만했어요?
네.
어어. <laughs> 짠, 이번엔 뭘까요?
난 이거 알아요.
알아요?
네.
뭔데?
뱀파이어 왕이야.
아, 캔 줄 알았어?
네.
이거 뭐야? 얘 다리밖에 없어. 다리하고 팔밖에 없어. 이거 엄청 무서운데? 이 안이 원래 무서운 거였어?
네.
<laughs> 이게 뭡니까 이게?
나는 가은의 기사 이안. 내 친구들은 어디 있지?
화장품 새로운 거예요.
새로운 거야?
받아라! 뱀파이어 왕의 힘!
개구리?
아, 멋있어 보였는데?
개구리?
뭐가 개구리야?
개구리 소리잖아요.
아, 개구리 소리였어? 자, 이번에 각기 카드 뭘까요?
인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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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기.
땡.
<laughs>
힌트를 줄게. 땡땡 없는 전사 각귀.
모르는 점사 각기?
뭐야, 얘 대머리야?
응.
진짜네? <laughs> 왜 이렇게 대머리가 많아?
<laughs>
근데 땡. 사람이 죽으면 뭐가 나오지?
영혼.
응.
영혼은 전사 각기.
띵동댕.
공략!
공격? 너무 춤 잘 추는 거 아니야?
그래? <laughs>
나는 각기.
나는 각기?
짠, 이건 뭘까요?
그냥 네비우스.
아닌데.
<laughs> 몇 글자예요?
6글자 하고 네비로스.
너는 누구니? 네비우스.
땡. 힌트 줄게. 지옥의 땡땡땡 네비로스.
지옥의 경비병?
아, 지옥의 경비견은 케베로스 아니에요?
맞아요.
네비로스는 뭐지 이게? 그 삐에로?
삐에로.
좋았어. 그러면 지옥의
삐에로. 네비우스.
딩동댕.
근데 이거 아빠가 해요. 저 무서워요. 마지막에.
뭐 똥침하라고? 똥침! 똥침! <laughs> 똥침하라는데 끔찍 안 해.
날 부른 건가?
어, 왔다 이제. 응.
야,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.
게임하재?
내가 아이들을 풍선에 가두었지.
그래?
제한 시간은 10초. 시간 내에 풍선을 모두 터뜨리면
10초?
Oh my god.
아이들을 구할 수 있어. 어때? 해볼 텐가?
오케이. 오, 아우, 징그러워. 이게 뭐야? 뻥 쳐서 뻥이야, 뻥. 뻥쟁이 네비로스네? 아이들 안 꺼내줬어, 그지?
응.
뻥쟁이 네비로스였어. 지옥의 삐에로는 무슨 지옥의 뻥쟁이 네비로스.
예!
우리 카드로 이렇게 퀴즈 놀이하니까 재밌었어요?
응. 네. 친구들도 한번 해봐요. 엄청 재밌어.
맞아.
모두기.
모죽이에요? 조금 닮아서 조금.
Oh no!
<laughs>
예, 예. 띵띵띵띵띵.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. 빠이빠이.